정말 죄송합니다.
특수전 사령부 소속 상사
황영현입니다.
상사
윤도운입니다.
작전지에서 전사하셨습니다.
우리가 나라 든든하게 지키고 있을 테니까 열심히 불이 나도록 잘 마무리하고 몸 건강하게 충성!
뭐가 이렇게 이뻐요? 어쩔 수 없어요. 뭐가 이렇게 이뻐요? <laughs> 네가 나한테 질리든 당신에 질리든 둘 중에 하나 만드는 거.
아, 그래? 아, 그거는 쉽지 않을걸?
고생 많았다. 자랑스럽다. 우리 앞으로도 화이팅이다. 바이.
도운이는 그냥 놀아서 좋은 거죠.
강보라!
사랑해.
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었는데 그 시기에 내가 못 줬다는 거, 그러니까 내가 받은 것만큼 돌려주지 못했다는 거 때문에 후회가 조금은 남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라 앞으로도 계속 뭐 이들을 떠올리면 좀 울컥하는 경우가 또 더러 있지 않을까?
엄청 힘들더라고요. 외딴 섬의 외톨이라는 곡이 있는데 외딴 섬은 이 세상이고 외톨이는 나였어요.
시신은 찾지 못해.
이제 2015년은 희노애락이 많은 해였잖아요. 맞죠? 지금 16년에도 이제 많을 거예요. 그런 게 더 힘을 내야 될 거예요. 많이 힘들 거지만 다들 이제 힘든 고난을 겪고 역경을 겪어서 좋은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화이팅!
그러니까 저에게 도움을 줬다는 사실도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고요.
사람을 울리게 하는 거 맞죠? 그냥 많이.
진짜 자연 앞에서 인간은 진짜 조그만 것 같아. 그러니까 아프지 마.
<laughs> 갑자기 얘 요즘 눈만 마주치면 아프지 말래. 건강하래. 어? 아니 까불지 말래. 까불지 말래. 까불지 말라고. 자연 앞에서 아프지 마로 들었어.
아, 아니야, 진짜 아프지 마. 형들 아파.
너도 아프지 마.
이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 있어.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.
빅보스 송신. 이쁜이는 뒤를 돌아봅니다. 오버.